고양이 키우는 여자친구가 주말 동안 집을 비우는 동안 고양이를 돌봐달라고 부탁해요. 집에 도착해서 닭고기처럼 뭔가 몸에 좋은 걸 먹이려고 냉장고를 열죠. 초콜릿바가 있는 걸 알아차리곤 그걸 고양이에게 특별 간식으로 주기로 하죠. 우와, 사이렌이 울리네요. 친구가 여러분에게 전화를 걸어 소리쳐요. 알고 보니 그녀가 고양이에게 어떤 위험이 있을 때 울리는 경보장치를 설치해놨던 거예요. 절대로 고양이에게 초콜릿을 먹여선 안 돼요. 거기엔 테오브로민이라는 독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요. 걱정 마세요. 인간의 신진대사는 이걸 자연적으로 알아서 처리하기 때문에 우린 안전하게 초콜릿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많이요. 많으면 더 좋죠. 다른 얘기로 빠져서 죄송해요. 근데 고양이에게는 이런 식으로 작용되지 않아요. 또 다른 위험 요소는 카페인이에요. 모든 종류의 초콜릿은 고양이에게 위험해요. 약간 단 것, 밀크 초코, 그리고 심지어 코코아 비율이 낮은 화이트 초콜릿도요. 또 초콜릿 브라우니, 도넛, 쿠키, 사탕도 있죠. 가장 최악인 건 다크 초콜릿과 제과점의 질 좋은 초콜릿이에요. 더 많은 코코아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죠. 베이킹용 작은 정사각형 초콜릿은 23개의 포장된 초콜릿 드롭만큼이나 해를 끼칠 수 있어요. 초콜릿 아이스크림은 코코아에 관해선 그렇게 위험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우유에서 나오는 당과 젖당이 있으므로 이것도 금지예요. 초콜릿은 개한테도 독이 되지만 그 위험성은 개의 크기에 달려 있어요. 햄스터, 토끼 그리고 새 주인들도 모두 초콜릿을 반려동물 식단에서 제외시켜야 해요. 인공 감미료 자일리톨도 예외 없이 모든 반려동물에게 안 좋아요. 이건 사탕, 무설탕, 껌, 치약, 구운 음식과 많은 다이어트 음식에서 발견될 수 있어요. 개한테 가장 위험하죠. 이것을 포함하고 있는 음식을 접근할 수 없는 곳에 두는 것을 잊지 마세요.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참치를 좋아하고 고양이 사료 종류로 먹이는 건 괜찮아요. 인간을 위한 일반 참치 통조림은 고양이가 건강해지기 위해 필요한 몇몇 중요한 영양분을 빼앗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고양이가 접근할 수 있는 곳에 열려있는 통조림을 두지 마세요. 고양이과 동물에게 적은 양의 간은 안전하지만 너무 많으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비타민 A를 섭취하게 돼요. 고양이와 개는 식단에 어떤 형태의 양파든지 간에 섭취하면 안 돼요. 가루, 생것, 조리 또는 건조된 것 상관없이 모두 말이에요. 마늘은 양파보다 5배나 강하기 때문에 또한 제외시켜야 해요. 고양이에게 우유 한 그릇, 치즈 한 조각 또는 다른 유제품을 절대로 주지 마세요. 대부분의 고양이과 동물은 젖당을 소화하지 못하기 때문에 위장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개도 마찬가지예요. 유제품은 개들에게 음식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어요. 그러니 여름날에 아이스크림 콘을 나눠 먹는 대신 강아지에게 마실 차가운 물을 주세요. 포도와 건포도는 반려동물들에게 좋은 간식이 아니에요. 아주 소량으로도 아플 수 있어요. 초기 증상으로 개는 피곤해하며 고양이는 과잉 활동을 해요. 커피, 차, 그리고 커피콩 및 갈은 커피, 콜라와 에너지 드링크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털복숭이 가족에게 치명적일 수 있어요. 이것은 심장박동과 호흡을 증가시키고 안절부절 못하게 만들고 초기 증상으로 근육 떨림을 유발하죠.
고기와 뼈에서 잘라낸 지방은 조리되거나 조리되지 않은 것 모두 고양이나 개에게 나쁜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뼈는 질식할 수 있기 때문에 둘 다에게 위험해요. 또한 소화기 계통에 장애가 될 수 있는데 그건 좋지 않아요. 날계란과 고기는 그 안에 있는 몇몇 교활한 박테리아 때문에 고양이 식중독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날계란의 흰자는 또 고양이 피부와 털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날생선도 안 좋아요. 고양이에게 아주 중요한 비타민 B를 파괴하는 효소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게 충분치 않으면 고양이들은 신경학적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제 만약 고양이에게 개 사료를 먹이거나 개한테 고양이 사료를 먹이는 걸 좋아한다면 당장 멈추세요. 실수로 그중 하나가 다른 종의 사료를 한 입 먹은 거라면 그렇게 심각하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정기적으로 보면 고양이는 단백질과 특정 비타민 및 지방산이 풍부한 식단이 필요해요. 개 사료에는 그런 영양소가 충분하지 않아요. 개는 고양이보다 훨씬 더 균형 잡힌 식단이 필요하고 고양이 사료에는 지방, 칼로리, 단백질이 너무 많아요. 그럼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고 배가 심각하게 아플 수 있어요. 아보카도처럼 무해하고 비타민이 풍부한 것도 강아지에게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잎, 씨앗, 나무 껍질 그리고 아보카도의 열매에 모두 퍼신이 풍부하기 때문이에요. 이 지방산과 비슷한 물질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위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게다가 씨앗은 위에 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요. 또 아보카도는 토끼에게 가장 위험한 음식 중 하나이며 퍼신 때문에 애완용 새들에게도 안 좋아요. 어떤 종류의 새들은 괜찮지만 어떤 새들에겐 심장 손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 추측 게임은 하지 말고 과일은 아예 주지 않는 게 좋아요. 감, 복숭아 그리고 자두는 씨앗이 있기 때문에 금물이에요. 복숭아와 자두 씨앗은 장에 방해가 될 뿐만 아니라 시안화물이 들어있어요. 사람과 개 모두에게 독이죠. 개나 고양이의 뱃속에 누룩 반죽이 들어가면 자연적으로 부풀어 올라요. 그럼 반려동물의 복부가 늘어나서 고통을 줄 수 있어요. 빵을 구울 때 반려동물이 먹을 수 있는 곳에 반죽을 두지 마세요. 생이나 볶은 마카다미아 6알만 먹어도 개는 정말 아플 수 있어요. 멍멍이가 초콜릿 바른 마카다미아를 먹었을 땐 훨씬 더 위험해요. 정말 끔찍한 일타이피예요. 칩이나 프레첼을 구걸하더라도 절대 강아지에게 주지 마세요. 소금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목이 마를 수 있고 불쾌한 위장장애와 우울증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애완용 새 같은 경우 소금은 훨씬 더 위험해요. 프레첼 하나만 먹어도 체내의 액체 균형이 깨져 탈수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사과, 체리, 살구, 배같이 씨앗이 있는 모든 과일들은 새에게 위험해요. 왜냐면 씨앗에 시안화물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죠. 씨를 제거하면 먹기 안전해요. 토끼도 이런 건 안 먹는 게 더 나아요.
토마토는 새들에게 완벽하게 안전하지만 줄기, 넝쿨, 잎은 독성이 있으니 피해.
반려동물의 언어를 이해하면 멋지겠죠. 개와 산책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 주인님, 저 사람 좀 봐요. 나쁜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리 갑시다. 뻥! 이라고 갑자기 말한다고 생각해보죠. 또는 집을 나서려는데 소파에 누운 여러분의 고양이가 친구야, 우산 들고 가. 내 꼬리가 그러는데 비 올 거래. 그리고 밥 줘. 밥 좀 더 많이 줘. 라고 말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보통 우리의 반려동물은 많은 걸 말해줘요. 왜냐하면 그들에겐 초능력이 있거든요. 그들의 감각기관인 눈, 귀, 발 또는 앞발, 그리고 머리카락, 수염과 털은 사람의 감각기관보다 훨씬 더 발달되어 있어요. 우리의 반려동물은 외부로부터 많은 정보를 얻어요. 반려동물은 여러분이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들을 수 있어요. 동물들은 초직감이라는 걸 갖고 있어요. 위험한 상황을 예상할 수 있고 또 더 나아가 사랑하는 사람을 도울 수 있죠. 하지만 문제가 있죠. 반려동물은 인간 언어를 할 수 없죠. 그래서 의사소통의 주된 방법은 행동이죠. 동물들의 행동을 연구하는 과학이 있어요. 동물 심리학이라고 해요. 물론 이건 인간 심리학과는 달라요. 결국 이 전문가들은 오직 행동을 관찰하고 결론을 도출할 수밖에 없거든요. 동물 심리학자들이 반려동물에게 말을 걸 수 있다면 어떨까요? 상상해보세요. 회색 고양이가 동물 심리학자의 사무실로 상담받으러 와요. 안녕하세요, 심바씨. 잘 지냈어요? 소파에 앉으세요. 고양이는 테이블 위로 뛰어올라요. 아니요, 의사 선생님, 여기가 더 편해요. 어쨌든 어디 앉을지는 내가 결정해요. 좋아요. 무슨 문제가 있는지 말해주세요. 없어요. 먹고 자고 놀고 마당을 뛰어다녀요. 가끔 물건을 넘어뜨리긴 하는데 별로 신경 안 써요. 전 가을 비 오는 날씨를 안 좋아해요. 전 잠을 많이 자야 해요. 그런데 심바씨, 정말 날씨가 변하는 게 느껴지나요? 사람들은 안 그렇거든요. 대기압이 내려가거나 올라갈 땐 가끔 두통을 느끼지만요. 하지만 창문이나 일기예보가 없다면 우린 날씨가 어떤지 알 수 없어요. 선생님, 그건 식은 죽 먹기만큼 쉬워요. 우릴 보세요. 벽난로나 라디에이터에 등을 대고 자면 서리나 눈이 많이 올 거예요. 만약 뇌우가 다가오면 전 보통 집 주변을 황급히 뛰어다녀요. 근데 그건 가끔 그냥 재미로 하기도 해요. 제가 창문 밖을 오랫동안 바라보면 비가 올 거예요. 이웃집 개를 보고 있는 걸 수도 있지만요. 쟤 별로 마음에 안 들거든요. 흥미롭네요. 뭔가 더 심각한 것도 느끼나요? 지진이나 다른 자연재해는요. 물론이죠. 우린 조용한 지진대에 살고 있지만 제가 들은 이야기가 있어요.
제 현조 할아버지께서 이탈리아에서 오셨는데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죠. 1944년 나폴리 근처의 작은 마을에서 한 노부부가 잠자리에 들었죠. 그들의 고양이 토토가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토토는 숨을 곳을 찾으며 초조하게 뛰어다녔어요. 심지어 저녁 식사도 걸렀죠. 잘 때 토토가 아저씨의 뺨을 앞발로 흔들어 깨웠어요. 그의 아내는 토토가 자신들에게 경고하려고 한다고 말했어요. 제발 저희 언니 집으로 가자고요. 그들은 재빨리 짐을 싸서 떠났죠. 그날 밤 베수비오 산이 폭발했어요. 용암이 마을을 완전 덮었죠. 그러는 동안 부부와 고양이는 안전한 곳에 있었죠. 정말 환상적인 이야기네요, 심바씨. 하지만 토토가 어떻게 위험을 느꼈는지 정말 모르겠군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연재해 이전에 환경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요. 지진이 일어나기 전 지구 지각에선 다양한 화학물질이 방출돼요. 이것들이 공기와 접촉해 양전하를 띤 이온을 형성해요. 그리고 차례로 공기, 물, 토양의 구성을 바꾸죠. 그리고 고양이들은 우리들의 감각으로 이런 변화들을 포착하죠. 그렇다면 동물들은 지구의 자기장과 전기장의 미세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다는 거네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대재앙은 못 알아차리죠, 선생님. 잠재의식 수준에 있는 사람은 위험이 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우리의 맥박이 더 뛰고 신경계가 흥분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이성을 앞세워 이런 감정을 보통 무시하죠. 우린 지구 지각 변동을 감지하는 많은 장치들을 갖고 있지만 이것들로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없어요. 동물들은 지진이 일어나기 훨씬 전부터 유별난 행동을 하기 시작하죠. 40여 년 전 중국에서 지진학자들은 약 1년 안에 강력한 지진이 일어날 거라고 말했죠. 하지만 정확한 날은 아무도 몰랐죠. 그래서 그들은 동물을 주시하기로 했어요. 몇 달 후 사람들은 동물의 이상 행동을 보고하기 시작했어요.
소파에 앉아있는데 고양이가 당신을 발견했어요. 야옹하는 소리가 들리고 단 한 번 뛰어올라서 바로 옆으로 왔네요. 여러분의 손을 핥고 있어요. 방금 먹었던 것에서 파인애플 맛이 나서 그럴 거예요. 하지만 고양이가 우리를 핥는 이유는 딱 하나가 아니에요. 고양이가 새끼 고양이에게 해주듯이 여러분을 그루밍 해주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영토 표시하고 있다는 것일 수도 있어요. 다른 새끼 고양이들이 냄새를 맡으며 찾아오면 여러분이 누구의 것인지를 제대로 알게 될 거예요. 만약 누워있을 때 고양이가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고르기 시작한다면 자기들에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을 목욕시켜주는 거예요.
고양이를 쓰다듬고 있을 때 여러분을 이상하게 쳐다본다면 이제 그만 쓰다듬으란 뜻이죠. 고양이는 뭔가를 멈추고 싶을 때 물어요. 예를 들어 손톱을 다듬어 줄 때 물면 도망갈 수 있어요. 이제 한 번 물리면 손톱 손질할 때마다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야옹거리는 대신 관심을 끌기 위해 물 수도 있어요. 아마 놀고 싶은가 봐요. 그런데 고양이가 물고는 그냥 안 놓는다면 자기 주장을 확고히 하려 하거나 위협에 대처하려고 하는 걸 거예요. 만약 장난감을 물고 놓지 않는다면 그 장난감을 치우는 게 나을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고양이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거든요. 고양이는 스스로를 방어할 준비하기 전이나 짜증을 느낄 때 걱정스러운 낮은 톤의 야옹 소리를 냅니다. 이 소리를 낸다면 고양이에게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세요. 낮지만 달콤한 야옹은 고양이가 인사를 하면서 여러분이 집에 있어서 행복하다는 뜻이에요. 자, 점심을 요리하는데 저 밑에 고양이가 있네요. 음식 그릇 옆에 앉아서 여러분을 쳐다보면서 거의 눈도 안 깜빡이고 있어요. 그릇이 완전히 비어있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친구는 음식을 더 먹고 싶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자기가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눈을 잘 보세요. 눈꺼풀이 반쯤 감겨있고 천천히 눈을 몇 번 깜빡인다면 고양이가 여러분에게 눈으로 뽀뽀해주는 거예요. 여러분을 아주 좋아한다는 표시죠. 만약 음식을 어딘가에 묻기 시작한다면 마음에 안 든다는 뜻일 수 있으니 다른 사료를 알아보세요. 모든 걸 긁어대는 건 고양이에겐 정상적이고 본능적인 거예요. 고양이가 스트레칭하는 것처럼 발과 발톱도 관리를 하는 거죠. 또 흔적과 냄새를 남김으로써 영역 표시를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발톱은 여러 층이 있어서 긁으면 발톱의 바깥층을 없애주고 발톱을 날카롭게 유지할 수 있어요. 고양이가 입을 벌리면서 여러분을 쳐다보는 상황을 공식적으로 플레멘 반응이라고 불러요. 뭔가 냄새를 맡았는데 그 작은 코에는 냄새가 너무 복잡할 때 그렇게 하죠. 그래서 고양이들은 그 냄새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입천장을 사용해요. 앉아서 좋은 책을 읽고 있을 때 고양이가 여러분 옆에 있으려고 여러분 무릎 위에서 자는 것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만큼이나 고양이에게도 좋은 느낌이에요. 고양이의 잠자리는 편안함보다 따뜻한 게 더 중요해요. 고양이는 여러분을 아주 따뜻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또 취약한 위치에 있을 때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 만큼 여러분을 신뢰한다는 걸 의미하죠. 그리고 여러분 위에서 잘 땐 고양이는 둘이 유대감을 나누고 있다고 생각해요. 고양이는 새끼였을 때 엄마의 가슴에 들러붙곤 했거든요. 모유가 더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죠. 여러분에게 꾹꾹이를 한다면 여러분 주위에 있는 게 편하다는 걸 의미해요. 아마도 기분 좋게 갸르릉거릴 거예요. 무릎 위에 있다면 머리로 여러분의 얼굴을 살짝 치거나 턱으로 여러분을 문지를 수 있어요. 이건 여러분이 자기 것이라는 것과 사랑한다는 표현하는 또 다른 방법이죠. 어떤 고양이는 갸르릉거릴 때 침을 흘릴 수 있는데 그것도 애정을 또 다른 표시예요. 진짜로요. 하지만 갑자기 일어나서 가능한 한 그곳에서 빠르게 도망가네요. 벌레를 발견해서 쫓기 시작했을 수도 있고 남아도는 에너지를 해소하려는 것일 수도 있어요.
새끼 고양이들은 나이 든 고양이들보다 더 자주 이런 행동을 하는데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냥 낮에는 아무 일도 안 하고 누워있기 때문에 발광할 때가 되면 폭발하는 거죠. 이리 와, 아, 또 저러네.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비난할 순 없어요. 고양이들의 행동은 대부분 본능에 기반하고 있거든요. 야생에서 엄마 고양이는 주변에 위험이 있을 때만 음성 의사소통을 사용해요. 걱정할 것이 없다면 고양이는 조용히 있죠. 고양이들은 우리들처럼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감정을 드러내는 소통할 필요가 없어요. 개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 행복할 때 뛰어다니는 것 말이에요. 그렇지만 고양이는 조금 더 기분파예요. 여러분에게 오긴 하지만 자기가 내킬 때만 오죠. 또 관심을 갈망하기도 하고요. 고양이가 여러분을 무시한 건 괜찮은데 여러분이 무시한 건 안 돼요. 여러분이 알아차려주길 바라면서 여러 곳에 들어가 있죠. 예를 들면 우리가 일을 하려고 할 때 키보드 위에 일부러 누워있거나 할 때 말이에요. 또는 여러분이 읽고 있는 책과 팔 사이에 얼굴을 들이미는 것도 있죠. 또 여러분 옆에 누워 스트레칭을 함으로써 관심을 끌어요. 아마 지금이 껴안아주기 좋을 시간일 수도 있어요. 자, 매일 저녁 텔레비전을 끄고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강아지가 거실로 옵니다. 바닥에 누워서는 마치 TV를 보는 것 같네요. 2012년 영국에서는 개 사료를 생산하는 회사가 특이한 광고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개의 관심을 끌기 위해 특별한 고주파 소리를 사용했어요. 그 소리는 사람의 귀에는 잘 들리지 않겠지만 개에게는 매우 잘 들렸습니다. 아이디어는 단순했어요. 강아지가 광고에 푹 빠지면 주인들은 그 사실을 알아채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광고된 상품을 사겠죠. 이론적으로 그 아이디어는 그럴듯하게 들렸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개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즉, 이 광고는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동물을 조종할 수도 없다는 뜻입니다. 이 실험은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개들은 재미있게 TV를 봅니다. 털복숭이 친구들이 화면에 나오는 동물과 움직이는 물체, 다양한 이미지에 반응하는 것을 이미 본 적이 있을지도 몰라요. 마치 우리가 보는 걸 개들도 보는 것 같지 않나요? 색깔의 경우 개에게는 TV와 현실이 다르지 않습니다. 개는 노란색과 파란색의 색조로 세상을 보고 녹색과 빨간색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개들의 시야는 꽤 흐릿한 편이에요. 개는 화면에서 일어나는 일을 인간과 다른 방식으로 처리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볼 때 뇌는 움직임을 감지하기 위해 초당 16개에서 20개의 프레임이 필요합니다. 개에게 이 숫자는 초당 70프레임 이상이어야 해요. 예를 들어 반려동물이 낡은 TV 앞에 앉아있다고 가정해보죠. 이 경우 동물에게는 TV가 플립북처럼 보일 거예요. 만약 현대 텔레비전이라면 강아지는 훨씬 더 관심을 가질 겁니다. 현대 TV는 비디오 프레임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이에요. 내용을 볼까요? 개는 평소 생활에서 자신들의 관심을 끄는 것과 같은 것에 반응합니다.
삐걱거리는 장난감, 명령, 다른 개들이 짖거나 으르렁대고 낑낑대는 소리 같은 거 말이에요. 하지만 TV 화면이 개와 관련된 어떤 것도 보여주지 않는다면 반려동물은 아마도 그저 무관심할 거예요. 2017년의 한 실험에서는 개들에게 세 개의 화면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활동을 보여주었습니다. 동물들은 다른 화면에 비교해 특정 화면에 대한 선호도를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사실 개는 아주 궁금해 보이거나 TV 앞에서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개의 TV 시청 시간이 매우 짧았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보통 개들은 한 번에 몇 초 동안만 화면을 봅니다. 반면 사냥개들은 선천적으로 움직이는 물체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TV에 더 사로잡히죠. 하지만 냄새에 주로 의존하는 사냥개들은 곧 지루해질 거예요. 고양이나 앵무새 같은 다른 반려동물들도 가끔은 TV 프로그램을 즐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많은 앵무새 주인들은 새들이 TV 보는 것을 좋아한다고 확신하죠. 특정 광고가 나오면 신이 나 보이거든요. 심지어 날개를 퍼덕거리거나 춤을 추고 휘파람을 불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앵무새는 화면에서 무엇을 보는 걸까요? 앵무새의 시력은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와 다릅니다. 예를 들면 새의 눈은 앞이 아니라 머리 쪽에 있습니다. 덕분에 새는 더 넓게 볼 수 있고 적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앵무새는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깊이를 충분히 인지하지 못해요. 와이드스크린 TV의 이미지가 훨씬 더 납작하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TV를 볼 때는 하나의 일정한 이미지를 볼 수 있지만 앵무새들에게는 화면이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깜빡일 겁니다. 그리고 가장 멋진 것은 앵무새가 자외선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눈은 감지할 수 없는 것이죠. 자, 고양이는 어떨까요? 고양이는 타고난 사냥꾼입니다. 그래서 설치류나 새의 이미지에 가장 크게 반응하는 거죠. 한 연구에서는 100마리 이상의 고양이들에게 하루에 3시간 동안 TV를 시청하게 했습니다. 고양이들은 5개의 포커스 그룹으로 나뉘었는데 각 그룹은 사람과 동물이 움직이는 장면부터 빈 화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자체 프로그램을 시청했습니다. 고양이들이 TV를 보는 평균 시간은 6%가 조금 넘었습니다. 가장 인기 있었던 것은 동물에 관한 프로그램이었어요. 만약 고양이가 가끔 화면 보는 것을 좋아한다면 TV 앞에 혼자 두지 않도록 하세요. 고양이의 사냥 본능이 발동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화면 위를 날고 있는 새를 잡기 위해 점프를 한다면 텔레비전이 바닥에 떨어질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반려동물들에게 제한된 시간 동안 TV를 보게 하는 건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동물의 TV 시청 이야기를 들으니 다른 동물은 어떻게 세상을 보는지 궁금해지시죠? 물고기의 눈은 우리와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눈이 보호막으로 덮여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물고기가 물속에서 선명하게 볼 수 없을 거예요. 인간의 눈처럼 물고기의 눈에는 흑백 시야를 위한 망막 간상체와 색을 보기 위한 원뿔체가 있습니다. 수조에 사는 금붕어와 같은 몇몇 물고기들 역시 자외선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물고기의 눈은 근처에 있는 모든 걸 실제보다 더 크게 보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뱀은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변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혀를 내미는 거예요. 밝은 면을 보면 헤헤, 뱀은 열 복사를 놀라울 정도로 잘 감지합니다. 모든 생명체는 이런 종류의 방사선을 방출하는데요. 뱀의 이런 타고난 감지력은 밤이 되면 현대의 어떤 야간 시력 장치보다 10배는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낮에는 오직 움직임에만 반응할 수 있어요. 쥐도 시력이 완전하지 않습니다. 시야가 흐리고 깊이를 잘 인지하지 못해요. 이 설치류 동물들은 적록색맹인 사람들처럼 색을 인지합니다. 모든 것이 푸르스름해 보이죠.